안녕하세요, 해원칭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은 국토종주를 처음 떠나시는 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고 가져가야 될 게 무엇이 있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셔서 제가 그 준비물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는 일단 옷하고 핸들바백을 하나 사용을 하게 되고요. 크기는 이 정도가 되는 가방이고, 안장 가방은 오르트립 새들백 4.1리터짜리를 사용합니다. 꽤 많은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물병 게이지에는 이렇게 물통과 공구통을 같이 넣어서 가지고 갑니다. 저의 안전을 책임져줄 헬멧도 당연히 챙기고요. 그리고 고글도 같이 챙겨봅니다. Cleat shoes 혹은 평페달 슈즈를 챙겨주고요. 자전거복도 챙겨줍니다. 계절에 따라 반팔, 긴팔, 바람막이, 기모가 있는 재질 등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죠. 이너웨어랑 무릎 보호대, 저는 무릎이 좋지 않아서 무릎 보호대를 꼭 가지고 가는 편입니다. 양말이고요. 장갑입니다. 저는 촬영을 해야 해서 고프로 촬영 장비도 같이 가지고 갑니다. 저는 야간 라이딩 전문이라 전조등, 후미등, 배터리 왕창 채워서 속도계, 그리고 이것은 녹음기네요. 같이 잘 챙겨가고요. 골전도 이어폰과 보조 배터리도 챙겨봅니다. 화장실 갈 때 쓸 자전거 잠금 장치도 하나 챙기고요. 급격하게 일교차로 날씨가 추워질 걸 대비해서 마스크 그리고 티슈와 선크림을 챙깁니다. 화장실에 티슈가 없는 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자에게는 약간 필수템이고요. 국토종주길엔 보급이 없는 곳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보급을 여러 종류로 많이 챙기는 편입니다. 봉크가 제일 무섭거든요.
약간의 현금과 카드도 챙겨줍니다. 현금 같은 경우에는 보급지에서 음료수 사 먹을 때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충전기도 챙겨봅니다. 국종 숙소에는 충전기가 있는 곳이 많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100% 믿을 수가 없어서 항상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국토종주 준비 끝!
몇 박 며칠을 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하고 날씨, 계절에 따라서 의류 이런 것들도 준비하는 것들이 조금 달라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가시는 날짜에 맞춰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국토종주 떠나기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저도 조만간 떠날 예정인데 즐겁고 안전하게 국토종주 다녀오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 통해서 또 많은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